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 추석은 잘 쉬지?
<laughs> 추석 잘 세 나는 이거 아직 안 그러면 하겠어요. 뭐, 뭐, 우리야 뭐 추석이 뭐 추석 있나 뭐 뭐 올상계시는 추석이고 뭐가 없다 일하다 보니까 막 아이고
그, 그, 그 뭐야.
아, 달기는 엄청납니다. 밑에, 밑에 거 따먹어도
달기는 달기예. 예.
왜 위에가 더 달잖아요.
근데 농사 저거 하는 사람이 가는데 저거 뭐고 접목보다 삽목이 더 달다 이라대.
밑에 거 따먹어도 많이 단대요.
삼
삽목이 조금 더 빨리 익어요, 보통.
아, 더 달다 카대.
조금 더 빨리 익어요.
예.
예, 통상적으로 삽목이 조금 더 빨리 익습니다. 사인밭에도 삽목하고 접목하고 섞였잖아요.
예, 우리 밭에 썩기가 있어 이게.
섞이고, 거봉에 저 붙이는 게 많고,
접기는
거봉에다 사인 바로 그거 사인제 붙였죠.
예.
접은 누가 붙였어요?
접붙여는
이거 기술자 옆에 아니면 이게, 예.
사모님이 붙였어요.
예.
아, 사모님 저도 붙일 줄 아시고.
웃긴다.
예?
<laughs> 웃어 죽겠어. 딴 사람 아니 누가 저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한번 가르쳐 주더라고. 요렇게 붙여 보이소 이라.
사모님이 옛날 저 붙여봤죠?
예.
아, 옛날에 안 했어.
저, 저,
안 해봤어요?
안 해봤는데 붙였어요?
아, 안 해봤는데 이래 하는 걸 가르쳐 주더라 가에. 그래가지고 하니까 되더라고요 그게.
안 그래, 제가 지금 보니까 안에 저 붙인 나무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막 거봉에다도 막 붙여놨습니다.
거봉에다 붙이는 이게 몇 년 됐어요, 이게요?
삼 년.
삼 년요. 포도는 거의 이 밭에는 거의 한, 거의 다 땄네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야, 내일 따마 끝.
아유, 우리 개도야구나. 여사장님은 또 포도를 또 이렇게 키우십니다. 옛날 나무 포도 키우시고. 사장님, 여기 원래 봉지 몇 개 샀어요?
봉지 몇 개? 응?
봉지 대충 한 몇 개 샀어요?
두 박스.
봉지에 아니 세 박스 사가지고 두 박스 사가오고 세 박스 샀는데 아 있던 거 쓰고 작년에 쓰던 거 있어가 쓰고.
그럼 총 한 몇 개 샀어요?
예?
총 한 몇 개 샀어요, 봉지?
이거 봉지 이거 말이야지.
예.
이거는 샀는 거는 세 개 샀고 아직 남아가 있.
아, 아니, 아니, 이, 이 봉지, 이 봉지, 이 봉지.
어떤 거?
이거, 이거.
아 그거 예. 아 그거는 아 작년에 쓰던 거 좀 있었고 삼천 개.
아, 참, 세 박스 말을 잘 못한다. 세 박스.
왜?
그러면,
세 박스. 그러면 한 구천 개 넘지.
아, 육백 평 구천 개 넘게 샀어요.
아니, 여기 이 밭에 아니고 딴 데 또 좀 있어요.
아, 딴 데는 몇, 몇 평인데요?
예, 있어요. 있으니까.
그 한 오, 오백.
그거는 전부 다 접붙여놨다. 접붙여놨.
그건 몇 년생인데요?
그거는 거봉인데, 자옥인데, 그거 뭐고, 접목이라 가지고, 막 접을 전신에 붙여, 접을 전부 그 밭에 붙여놨다니까.
그, 이 밭에는 한 오천 개 이상 봉지 샀겠네요.
아, 아니요, 못 샀어요. 그리고 올, 올게 백 퍼센트 못 달았어요.
못 샀어요? 그러니까 나무 보니까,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못 달았는 게 많아요.
그리고 나무가 또 좀 뭐, 유, 유목도 있네, 작은 것도 있네요.
예, 못 달았는 게 많아요.
예.
이걸 처음에 심어가지고 저거를 했으면 좋은데, 그걸 거봉을 중간에다 심, 저거 농사를 지어 먹었거든요.
예. 예.
그래가 그래요.
그래, 거봉에다가 바로 접붙이가 그런 거네, 그러네요.
거봉에다가 접붙였습니다. 이런 거 거봉에다 붙여놨네.
예, 거봉에 접붙인 것도 많네요.
거봉에 붙여도 되긴 되네. 예.
예. 근데 이게, 그 줄기를 보통 사인 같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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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거든요.
예.
이건 그 일자로 세웠네요.
아, 잎을 밖을 내라.
예, 아, 예. 예, 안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예.
이건 그대로 세웠잖아요.
예, 예.
그래 하려가 보팔에 그물이 있어 나니까.
아니, 너무 좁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랬어요. 아,
그물은 없애면 되지. 그물 때문에.
근데 그물을 안 쳐도 되, 되, 되겠대.
아, 그래도, 그래도 뭐 지금 알, 알은, 알은 그렇다고 되게 작진 않고요.
아, 요거 지금, 요거 잔 거예요.
전에는 더 굵었어요.
예, 좀 굵었어요, 요보다.
예.
그러면 그 뭐고, 지베린 처리는 일 차로 뭐 했는데요.
이 차 했는데.
일 차로 뭐 했어요.
똑같은 거 했어요. 지베린 안 하고 저거 뭐, 뭡니까? 그거 했다.
덧거리에서 풀매트 했어요.
더, 아, 지, 아니, 아니, 저거 뭐고, 아니, 덧거리 안 하고 저거 뭐고, 여, 여서 나오는 거 뭡니까?
풀, 풀매트 했어요.
대유, 예?
풀매트 했어요.
풀매트 아니고 대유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뭐고, 이름. 대유, 여, 여기서.
맨 그 일, 일 차 두 번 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두 번 다, 그 똑같은 거 두 번 똑같이 처리해.
음.
근데 세 번 하는 사람도 있대, 예.
세 번 해야 되지.
세 번째는 모르겠는데, 보통 두 번 하죠.
두 번 하는데,
아, 세 번 한 사람 제가 모르겠어요.
그 김천인가 어딘가에 세 번 한다 하더라고요.
지금은 좋다, 이게.
알, 알 좋네요.
알 달아.
자라예, 굵어, 굵었어요. 굵은 거 좋아요.
이,
아, 이거 누구 있어요?
요보다 더 굵었어요.
그 당도가 나갔습니까?
이게, 안 그러면, 이거, 아니면 열 개도 더 빼, 열, 열 개 더 빼야 돼.
근데 이거는 먹어보니까 밑에가
예. 그거 아마 한 번 처리됐는 거예요, 그거.
줄기 등수가 많이 됐네요.
한 번 처리됐는 거.
줄기 등수가 많이 됐어요.
어.
달기는 엄청, 엄청 달아요, 생각보다.
잘아, 잘지. 한 번 처리됐는 것 같아, 그게.
예.
근데 지금 얼마 전에 따냈는 건 알 이게 좋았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지금 굵은 게 알이 확실히 좋대. 얘. 포도가 굵은 이런 게 이랬, 이랬거든요.
예.
요보고 막 요보다 더 굵고 이랬거든요.
송이가, 송이가 굵으니 알도 굵더라.
굵은 안에 송이가 굵은, 굵은 알이 굵은 안에 송이가 굵은.
<laughs> 예. 참, 물은 이 밭이 좀 잘 빠지야.
정말 예?
아주 잘 돼요.
배수 잘 돼야.
잘 돼요.
요거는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잘 되는 편이에요.
저쪽에 하수 안 되는 데는 바위가 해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요 고랑도 좀 옛날 포도밭이라가 여도 한 이 미터,
안 좋아가
왜, 이 미터밖에 안 돼.
이 미터 조금 넘겠네, 보니까요.
좁게 심어가지고
사 미터, 삼 미터 안 돼야 되는데.
요즘 심으면 이리 안 심지.
요즘 심으면 이래 안 심지요.
옛날 밭을 그대로 활용하셨네요.
예.
그 뭐 시설비 그렇게 투자 안 하고요.
이것도 내중에 이쪽으로 이렇게 빼보면 안 될까?
예, 옛날, 진, 진, 옛날 밭 그대로 했네요.
일하기도 복판으로 순을 이쪽 저쪽 이렇게.
뭘. 그래, 이래 빼야 되는데, 내년에 보통 그물 치지 말자.
그래, 그물 치지 말고.
그래, 새가 안 다돼, 이거는.
자, 야가 있어 나는 새들이 꼼짝을 못해.
자, 개가 있을까요?
개 때문에. 개가 막 새만 보면
맛있어요?
잡아요. 찢는 게 아니고.
아, <laughs> 새를요?
새를 그 잡아요.
새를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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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예예, 잡아놔. 이 지금 새들이 못 오잖아. 이 앞에 그물도 안 쳐, 안 치고 놔둬봤는데.
아, 이런데도 새가 못 돌아요. 이 개가,
막 개가 막, 막, 막 전에는 새가 많이 왔거든요.
예.
어머, 막 매달려가지고 웃기 죽인다가 이게네 막.
개가 새를 물어뿌려요.
잡아놔요, 잡아요. 몇 마리 잡았노?
아, 몇 마리 잡았어요, 이 개가.
예예, 그래, 새가 안 온다니까.
아, <laughs> 비둘기 열 마리 잡았어요, 이 개가.
비, 비둘기 땅 열 마리 잡았다. 예.
근데 까치는 잘 안 잡히고 비둘기가 내
예.
가시고는 안, 안 잡히고, 그거는 여시라.
잡힌다.
아, 그렇다, 그죠?
비둘기 그 어디 죽어.
그 야가 웃긴다 가이. 얼마나 웃기는 몰라요. 자가.
아이고, 농사짓는데 애사십니다. 그러면 저쪽 밭에도 합쳐가지고 한 구천 개 샀어요.
아, 예, 예.
그쪽 밭에 당연히 얼마나 있어요?
그, 그, 그래, 정도 되고, 뭐,
얼마, 아직 얼마 안 땄나, 얼마 없어요. 그,
응.
얼마,
안 좋아해.
그건 이 년생.
이 년생도 있고, 일 년생도 있고, 오 개 심하는 것도 있고, 사 년생도 있고, 개판 오 분 되라.
아니에요. 그거 오래됐는데. 아, 마마, 개판 오 분 전에.
그걸 다 해가지고 한 구천 개 샀네요.
몰라?
저 밭에는 거의 다 땄어요.
안 땄다니까, 예.
아, 안, 한 밖에 안 갔어.
이 밭에 많이 땄고, 그 밭에는 아직 좀 있어요. 안 땄어요.
아, 그 밭에는 다 접목이다. 그죠?
접목인데, 막, 그 습기가, 거기는 배수가 안 돼요.
그래도 뭐,
아, 물체면 잘 안 됩니다.
예, 예, 물시기가 안 돼요, 포도가.
물이, 뭐, 물이, 물이
맞아, 맞아요.
좋은 데는 막, 따, 좀 땄는 택이고, 좀,
심하면,
아, 그 송이 참하네요.
예?
그거 참하다고요.
너무 익었지?
아, 송이 참하다고요.
아, 송이. 이래 빼야 되나?
송이야, 뭘 얼마나 참해요.
이런 거는 꿀이다, 이건, 포도가.
송이 진짜 참하다.
손이 그러니까 우리는 할 줄 몰라가 안 돼요. 막, 막 좀.
아이고, 이제 나이가 그래 팔십 넘어가면 되면 되고 안 되면 뭐.
아, 사장님 연세 팔십 넘었어요.
훨씬 넘어. 팔십 중반이다.
아, 저는 이제 칠십 한 여섯 정도 봐야 보시는데요.
예? 예?
칠십, 여섯, 일곱씩 봐야 보시는데.
딴 사람 다 해.
어르신 한 십 년은 젊으신 것 같은데요.
몰라요. 팔십 너인데, 얘.
사모님은 나이 차이 좀 나죠?
나이 차이 좀 나예.
아니, 사장님 저는 한 칠십 한, 사모님 한 칠십 한 다섯이나 이래 봤는데.
나는 얼마쯤 돼 보여요? 예? 뭐, 맞게 봤네, 그럼.
그건 이거, 이거 못 봐.
그만큼 늘 다섯 맞아요.
칠십다섯에서 칠십넷쯤 봤어요. 네, 그래요.
다섯, 다섯이라.
아니, 사실은 사모님이 칠십 초밖에 안 되는데, 그 사장님이 팔십 중반에 하니까 내가 <laughs> 좀 그렇게 말씀드리죠.
아홉 살 차이예요.
사장님이 그, 사모님이 젊으셔가지고 사장님 젊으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야, 대단하십니다. 사장님. 칠십, 팔십 중반에 이마에 농사하시는 거 보니까요.
작년만 해도 일하이 안 뛰던데,
올게 많이 늘렸어. 이빨 한다고 많이 해도.
올해는 많이 늙어버렸어요.
나도 그렇고, 올게 뭐, 뭐, 일하다
음.
작년만 해도 많이 본 사람 칠십, 한, 이제 육십 반 됐대, 민족 한 사람.
보니까 더 그랬고.
<laughs>
아, 참, 진짜로.
알아.
사장님이 그 제가 팔십 중반에 가길래 제가 깜짝 놀랐어요. 와. 어쨌든 원래 시세가 처음에는 괜찮았죠.
우리 비쌀 때 못 따냈어요.
비쌀 때 못
아, 그래.
우리는 널찌고 난 뒤에 땄어.
따네. 근데 비쌀 때 따는 사람들이 이래 색도 안 나고 새파란 걸 따더라.
예. 뭐 그런 분들도 있어요. 맞습니다.
너무 새파란 거 다 따내서 우리가.
근데, 그래가지고,
그래가 뭐 시세가 만 얼마 나온 사람도 있어요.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에 많이 받을 때가 처음에 딸 때가 얼마? 이만 육천 원? 삼, 칠천 원인가? 한 번 나왔지.
참, 그래도 뭐, 그 뭐고, 최근에 또 많이 받을 때는 또 뭐, 사 킬로그램에 사만 얼마 받았다면서요.
자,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사만
사만
보통
육천 원 같으면,
오, 사만 오천, 삼, 응, 사만 이.
사만 삼천 원 많이 받았어.
그 사만 이상 받았으면요, 못 받는 건 아닙니다.
많이 받은
많이 받았는 기지, 많이
예, 맞아요.
거지.
받았지.
맞습니다.
몇 해.
그래 내가.